일 인 소유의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라이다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쏘렌토 엠큐포 모델 중에 현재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 셀카닷컴에서 예전에는 그렇게 올려드리지 않았던 차종인데 최근에 저희가 올려드린 차량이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고 또 금방 계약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금액대로 구입할 만한 차량이 없는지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더라고요. 국민 에스유브이로 알려져 있는 차량이죠. 기아의 쏘렌토 엠큐포 모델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이천만 원 초중반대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찾으시는 구성이죠. 화이트 바디에 일 인 소유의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와이즈라든가 전체적인 옵션 사항도 정말 준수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쏘렌토 엠큐포 모델 어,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에서 국산 에스유브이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지금 시운전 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해보고 있는데, 어, 하체 컨디션 이렇게 요철 같은 경우에도 여러 번 넘어봤고요. 조향 쪽이라든가 전체적인 엔진 미션의 컨디션, 엔진의 질감까지 정말 완벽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세 대비 한 백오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이니까 오늘 영상 역시나 끝까지 집중 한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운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확실히 국산 에스유브이도 정말 주행 성능이라든가 전체적인 완성도가 정말 좋아졌구나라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정말 기분 좋은 승차감이었는데요. 어, 쏘렌토 차량이야 이 전 세대부터 정말 국민 에스유브이로 많은 분들이 찾으셨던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 가성비 매물보다는 정말 촘촘하고 탄탄한 시세를 가지고 있는 인기 많은 매물로 많이들 찾고 계신데요. 어, 최근에는 가격적인 부분도 많이 내려간 상태라서 가성비 에스유브이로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쏘렌토 차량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기아의 쏘렌토 사 세대 엠큐포 모델이고요. 이 점 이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거의 고속도로 위주로 운행을 하셨다고 하는데 실제로 제가 시운전을 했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의 컨디션이 오만 킬로미터, 육만 킬로미터 탄 차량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험 이력도 전혀 없고 일 인 소유로 정말 관리 잘 받은 차량이라서 중고차로서의 가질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펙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셀카닷컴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급 대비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업체들보다 어떤 중고차를 구입하셔도 정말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실제로 오셨을 때도 마음에 드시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까지 정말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저희 인증중고차 홈페이지를 둘러보시면 삼만 대의 매물들 아주 간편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환 부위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외관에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특히나 이런 화이트 바디 같은 경우에는 도장면에 이색이 있는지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그리고 보닛간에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양쪽 모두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거의 신품에 가깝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이 차량 휠기스가 네 군데 조금씩 있다는 거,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에도 하단부라든가 전체적인 마감재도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쪽에 있는 전체적인 마감재를 살펴보셔도 이런 크롬 라인에 물때가 껴있다던가 썬팅이 바래거나 훼손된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런 하이 글로시 마감재라든가 도어 캐치 안쪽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면부부터 봤을 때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이어지는 전체적인 도장면의 컨디션 또한 정말 양호한데요. 문콕, 단차, 스크래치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향후 한 이 년에서 삼 년 이상은 비용 지출 없이 그냥 운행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을 보면 엠큐포의 디자인에 기아 자동차에서 정말 많은 힘을 줬구나, 어, 신경을 정말 많이 썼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세련되고 멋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후면부 유리 쪽에도 지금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는데 열선에 의해서 썬팅이 기포가 차거나 들뜸 현상 전혀 보이지 않을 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 쪽이라든가 엠블럼, 레터링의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하고요. 양쪽 테일 램프의 컨디션 역시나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범퍼 측면 그리고 하단부까지 살펴봤을 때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있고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단차 역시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도장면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펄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오셔서 보셨을 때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상품화 과정까지 정말 깨끗하게 잘 맞춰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스톤 칩에 좀 취약한 부위라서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데요. 앞유리 쪽에 지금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그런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본닛 쪽에도 어, 연식 주행을 생각했을 때도 작은 붓터치 자국 한두 개 정도는 있을 법한데요. 빛에 이렇게 비춰서 봤을 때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훼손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역시나 백화현상 당연히 없이 아주 맑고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라이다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도 옵션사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측면 쪽 그리고 범퍼 하부까지 이렇게 머리를 깊숙하게 숙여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는데요. 실내 컨디션과 옵션사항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지원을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아주 넓은 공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열을 폴딩했을 때는 당연히 차박, 캠핑 아주 여유있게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주변 마감재 역시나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습니다. 운전석 뒷도어 쪽 같은 경우에도 도어 캐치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해주셨는데요. 앞서 쏘렌토 엠큐포 모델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도 짚어드린 부분인데 이 열 도어 쪽에 이렇게 컵홀더가 따로 있다는 것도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을 상당히 좀 배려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후석에 이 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어, 후석의 착좌감 역시나 정말 부드러운 착좌감을 제공을 해줍니다. legroom 주먹 한 세 개 정도 들어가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주먹 하나 반 정도로 아주 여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 가죽 시트의 컨디션 지금 살펴보셔도 어, 이 열에 탑승을 거의 안 하신 듯한 그런 느낌 받아보실 정도로 정말 깨끗한 컨디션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운전석 앞도어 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손이 좀 자주 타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제가 체크를 해보는데요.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 네 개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를 지원합니다. 안쪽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 대시보드의 공간 정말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와 중앙에 있는 콘솔과 센터 fascia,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어느 곳 하나 특별히 짚어드릴 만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가죽의 컨디션 또한 양호합니다.
핸들 우측에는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들어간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 버튼, 핸들 아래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장치와 트렁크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동을 이렇게 걸어 놨는데요. 핸들에 이렇게 손을 얹어 놨을 때도 느껴지는 어, 디젤 엔진 특유의 그런 진동과 패턴 자체도 정말 일정하게 관리 잘 받은 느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센터 fascia 중앙 쪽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상당히 좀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주변 버튼들을 통해서 다양한 옵션 사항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공조 시스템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상당히 넓은 공간의 수납 공간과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가 세 개씩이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삼 단에 열선과 통풍 시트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정말 수납 공간이 너무너무 활용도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제어하는 다이얼, 그리고 핸들 열선, 오토 홀드 버튼, 경사로 밀림 방지와 전자 파킹, 파킹 어시스트와 카메라 버튼, stop and go 버튼 지원을 해주는 차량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에 만나보실 수 있는 쏘렌토 엠큐포 모델 중에 현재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혹은 다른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